인천은 역사적인 장소부터 자연경관, 도심 속 다양한 체험까지 즐길 수 있는 매력적인 여행지입니다. 다음은 인천의 대표적인 여행지입니다. 1. 차이나타운. 특징 인천 차이나타운은 한국 내 유일한 공식 차이나타운으로 독특한 중국풍 건축물과 다양한 중국 음식, 문화 체험이 가능합니다. 삼국지 벽화거리와 다양한 포토존이 있어 많은 사람들이 찾는 인기 명소입니다. 추천 포인트 짜장면과 월병 같은 중국 음식은 물론이고 중국 전통 의상을 입고 사진을 찍는 체험도 즐길 수 있습니다. 2. 송도 센트럴파크. 특징 송도 센트럴파크는 현대적인 느낌이 강한 대규모 공원으로 도심 속에서 휴식과 여가를 즐기기 좋은 장소입니다. 호수 위를 유람하는 수상 택시와 카약 체험이 가능하며 공원 주변에는 독특한 건축물과 레스토랑이 많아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다양합니다. 추천 포인트 밤에는 공원 내 조명이 켜져서 낭만적인 분위기를 즐길 수 있으며 가족과 연인들이 산책과 피크닉을 즐기기에 좋습니다. 3. 인천대교. 특징 인천대교는 인천국제공항과 인천 시내를 연결하는 다리로 한국에서 가장 긴 다리이자 세계적으로도 주목받는 명소입니다. 차량으로 건널 때는 바다 위를 달리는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으며 다리의 야경이 매우 아름답습니다. 추천 포인트 근처의 전망대나 송도에서 멀리 인천대교를 바라보는 뷰가 멋있어 사진 촬영지로도 인기입니다. 4. 월미도. 특징 월미도는 인천의 대표적인 해양 관광지로 놀이기구와 해상공연, 바다 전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월미도 유람선과 월미 산책로 등 다양한 시설이 있어 아이들과 함께 여행하기에도 좋습니다. 추천 포인트 놀이공원 내 바이킹, 디스코 팡팡 등 흥미로운 놀이기구를 탈 수 있으며 노을이 질 때 바다를 바라보는 전망이 일품입니다. 5. 강화도. 특징 강화도는 서울과 가까운 섬 여행지로 역사와 문화, 자연이 어우러진 곳입니다. 고려산, 마니산 같은 명산과 평화전망대, 고려궁지 등 다양한 역사 유적지를 방문할 수 있습니다. 추천 포인트 전통 한옥 체험이나 갯벌 체험, 강화도 특산물인 강화약쑥을 이용한 요리와 다양한 특산품도 즐길 수 있습니다. 6. 송도 트라이볼. 특징 송도 국제도시에 위치한 트라이볼은 세 개의 볼 모양이 물 위에 떠있는 독특한 건축물로 예술 전시와 공연이 열리는 문화 공간입니다. 예술적 건축물로 사진 명소로도 유명하며 야경이 아름답습니다. 추천 포인트 이곳에서 다양한 전시와 공연을 감상할 수 있고 송도 센트럴파크와 가까워 함께 둘러보기 좋습니다. 7. 소래포구. 특징 소래포구는 인천의 유명한 어시장으로 신선한 해산물을 구입하거나 현장에서 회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특히 가을철 꽃게철에는 더 많은 방문객이 찾습니다. 소래습지 생태공원이 가까워 함께 방문하기 좋습니다. 추천 포인트 해산물을 현장에서 맛보고 소래철교를 건너며 소래포구의 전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8. 배다리 헌책방 거리. 특징 배다리 헌책방 거리는 오래된 헌책방과 예술적 감성이 가득한 독특한 거리입니다. 다양한 헌책방과 함께 카페, 공방 등이 있어 예술과 문화를 함께 즐길 수 있는 장소입니다. 추천 포인트 차분한 분위기에서 헌책을 구경하며 감성적인 사진을 찍기 좋은 장소입니다. 인천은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고 다양한 테마의 여행지를 갖춘 도시로 가족, 연인, 친구와 함께 즐길 수 있는 여행지가 많아 더욱 매력적인 여행지입니다.